이번에 일본 여자야구팀에서 첫 승을 거뒀죠. 우리나라 국가대표 에이스의 품격을 알린 김라경 선수의 공을 일본에 가서 제가 직접 받아봤습니다. 그리고 여자 프로야구가 내년에 탄생한다는데 그 얘기도 좀 들어봤죠. 자, 그럼 바로 보시겠습니다. 오늘 제가 포수가 돼가지고 우리 김라경 선수의 공을 제가 한번 받아볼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.
네, 솔직히 조금 불안해요.
<laughs> 아, 그렇지. 오케이. 한번 또 뛰고 와. 원래 아저씨는 충분한, 우리는 사회하는 아저씨들은 알잖아. 우리는 몸을 많이 풀면 안 돼. 아우. 여기서 잠깐 마카오 갈매기로 광고. 프리미엄 야구 하계티, 중국산 저가형 원단이 아닌 축구나 농구 등 땀을 더 많이 흘리는 스포츠에서 사용되는 최고급 원단의 커스텀 하계티. 사야 하는 분이라면 지금 문의하세요. 네, 지금 이제 라경이가 저랑 캐치볼을 하려고 몸을 풀고 있습니다. 진지하게 푸는 모습이죠. 또 이게 제가 만만치 않기 때문에 라경이가 그러는 것이 아닌가. 아, 자, 우와! <laughs> 우와! 야! 우와! 좀만 뒤로 갈까? 아우! <laughs> 제가 쫄보가 아니고 니네도 받으면 다 이렇게 될 거야.
근데 진짜 캐치볼 정도로 하고 있는 것 같긴 합니다.
자, 축구! 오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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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씨. 체인지업! 오! 지금 미국 여자 프로야구가 곧 생긴다고 지금 이제 뭐 기사도 나와 있고 뭐 하는데, 우리 김라경 선수가 이제 그쪽으로 또 진출을 하려고 준비를 하고 있다고 합니다.
2026년에 미국 프로 여자 야구 리그가 생기는데요. 다시 70년 만에 부활하는 건데 사실은 이 리그가 얼마나 안정적일지는 아무도 장담을 못해요.
와, 70년.
그렇지만 처음 도전하는 게 또 의미가 있고 가봐야지 성공할지 안 할지 아는 거니까 그런 즐거움도 선사하고 싶고 무엇보다는 또 하나의 길이 열린다는 걸 좀 증명해 보이고 싶어요. 그래야지 누군가는 이 길은 이렇습니다라는 걸 말해줄 수 있는 선배가 있으면 좋으니까 그거를 하고 싶어요.
그렇지. 그러니까.
같이 이 길을 걸어가는 게 고맙고 또 야구가 좋아서 다 하고 있는 선수들이니까 어두운 면만 보지 말고 또 밝은 면도 있고 또 생기고 리그가 그런 밝은 면 보면서 또 내가 야구를 즐기고 있는 거를 느끼면서 같이 야구를 이어나갔으면 좋겠어.
어깨가 무겁다잉?
네, 이제 버틸만 합니다. 10kg 찌고 근육도 많이 생겨가지고.
아, 그러니까.
네, 옷이 안 맞아요.
<laughs> 아, 그래?
네.
제 입장에서는 저랑은 차이가 많이 나는 어린 동생인데 이렇게 그 한 발 한 발 앞으로 나가는 모습을 보면서 정말 그 존경, 리스펙, <laughs> 네, 리스펙하는 선수 중에 한 명이에요. 우리 김라경 선수 응원해 주시고요. 아낌없이 이 사랑의 댓글, 사랑한다 라경아, <laughs> <laughs> 네, 많이 달아주시면 또 선수가 또 큰 힘을 낼 수 있을 것 같습니다.
어우.
자, 앞으로도 PDB 채널에서 김라경 선수의 소식을 계속해서 전해드릴 수 있도록 할게요. 좋아요, 구독 외치고 끝내겠습니다. 라경아, 오랜만에 한번 같이 해볼까?
네, PDB 뭐였죠?
좋아요, 구독!
좋아요, 구독!
나도 못하겠다, 야.